조용한 어촌 마을의 시골집. 지대가 높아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이곳이 오늘 볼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볼 집은 시 외곽에 있는 어촌마을 시골집으로 권리 문제 없고 아담한 집과 창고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집으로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곳이에요. 하지만 모두 좋기만 하지는 않아요. 단점도 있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바닷가 저렴한 시골집 찾아 예쁘게 고쳐 쓰실 분이 관심 가지실 만한 물건이에요. 그럼 물건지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요 앞쪽에서 들어왔어요. 요 앞에는 버스 승강장이 있네요. 어, 주변 집들이 새로 지은 집도 있고 옛날 집도 있는데 어, 예쁜 집이 많아 보입니다. 와, 여기는 꽃밭이네요. 꽃밭. 물건지 앞쪽 도로는 왕복 이 차선 길이에요. 어, 하지만 집까지 차량 출입은 조금 어렵습니다. 요 앞쪽에 차를 대놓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걸어서 출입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 좁은 길이 물건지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바로 이 집이, 어, 멍멍이가 있다. 멍멍이가 자는데? 어우, 그치, 그치. 어. <laughs> 음. 어, 요 멍멍이가 집을 지키고 있어서 어, 들어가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밖에서만 이렇게 볼게요. 저 목줄이 어디까지 있을지 모르겠네. 아유, 귀엽게 생겼네. 일단 외모 칭찬 한번 해주고. 어, 근데 앞에 뭐 전망이 그렇게 뭐 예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바닷물 조금 들어와 있는 바닷물이 살짝 보이고 주변에 작업 공간들이 많아서, 예, 하지만 뭐 앞에 시야를 가리는 게 없다는 게 좀 좋은 것 같고요. 음, 우리 멍멍이가 싫어하니까 지금 집 앞에는 담장이 이렇게 쳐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가 무슨 용도일지, 화장실일지 창고일지, 위엔 물탱크 같은 게 있고요. 멍멍이 물그릇에 물이 차 있는 걸 보니까 예, 챙겨주시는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 길이 좀 가파르네요. 계단처럼 해놨긴 한데 그래도 가파라서, 어, 요 옆엔 컨테이너만 딱 갖다 놓으신, 농막을 놓으신 건가? 뭐 요런 집이 하나 있네요. 아랫집에. 어, 밑에서 도로에서 봤을 때 이제 물건 위치가 대충 저렇게 보이고요. 음, 이렇게 볼 때랑 마찬가지로 앞에 시야가 트여 있습니다. 요 아랫집이 만약에 이 층 집으로 집을 졌다 그러면은 시야를 많이 가렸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았네요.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향이, 야, 향이라고 해야 돼. 스멜, 냄새. 아, 그 약간 그 저쪽에 보면 그 뭐 굴껍질 같은 걸 잔뜩 쌓아놨어요. 굴껍질 뭐 이런 수산 작업 같은 걸 많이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굴껍질을 빻아서 저렇게 모래처럼 쌓은 건지 그런 것들이 눈에 종종 들어오더라고요. 앞쪽에는 지금 물이 빠지는 시간이어서 물이 지금 가득 차 있지는 않는데 물 들어오는 시간이 되면은 물은 좀 더 들어올 것 같습니다. 주변에 사람도 별로 없고 차도 별로 없어 보이고 조용하네요. 이렇게 운동시설하고 이렇게 쉼터가 있고요. 저 위에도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네요. 차는 여기에 주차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건 경계입니다. 집과 강아지가 있던 입구 쪽 창고는 물건 경계에 들어와 있으나 안쪽 창고는 경계 밖, 타인 소유의 토지에 넘어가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앞서 영상에서 확인했던 진입로예요. 이 부분 역시 타인 소유의 땅들로 되어 있어서 지적도상 물건은 맹지에 지어진 집입니다. 이 집의 건축물 대장상 사용승인일이 천구백오십이 년으로 나오는 만큼 아주 오래전 경계 구분 정확하지 않을 때 지은 집들이라 다른 집들도 경계가 안 맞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낙찰받아 외지에서 들어간다면 주변 이웃분들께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향은 정남향에 가까운 남향으로 앞쪽에 건물이 가리는 게 없어 일조량은 좋겠습니다.
지도상 물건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고요. 서울 네 시간, 동해 다섯 시간 등 주요 광역시와의 자가용 이동시간을 적어 놓았습니다. 해당 지역 기준으로 살고 계신 곳에서 소요시간을 대략적으로 판단해 보시고요. 물건지는 통영시 외곽 면 소재지에 있고 면사무소까지는 차량 이동 시 육 분 소요되는 거리예요. 조금 더 나가면 이마트, 터미널, 롯데마트 등 시내권 가까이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겠고요. 집 앞 버스 승강장에서도 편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웬만한 시내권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바로 오 분 거리에 통영 빵명장님이 계시네요. 빵 좋아하시면 꼭 가보시고요. 오늘 물건 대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오십팔만 삼천 원이에요. 공시지가로만 계산해보면 이천삼백만 원이 나옵니다. 경매 현재 최저가 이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집값을 공짜로 쳐도 이미 공시지가 이하로 금액이 내려와 있어요. 주택은 경제적 가치를 매기기 어렵지만 집이 없는 맨땅을 샀을 때 토목설계 비용과 수도전기 정화조 이런 인입 비용을 고려한다면 이 집은 집이 노후되어 가치가 없을 뿐 기반시설은 들어와 있으니 그만한 비용은 세이브가 되는 셈이죠. 하지만 이 집은 철거 후 새로 짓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현장에서 한 가지 방법은 생각이 났습니다. 아마 집 짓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보다 더 다양한 방법을 생각하셨을 것 같고요. 그럼 주변 영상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에요.